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믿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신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신자입니다. 여기서 신은 믿다, 자는 사람, 풀어서 이해하면 믿는 사람. 의미가 확장되어 종교를 믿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주로 불교 신자, 기독교 신자, 천주교 신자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신조입니다. 여기서 신은 믿다, 조는 나뭇가지, 맥락, 풀어서 이해하면 맥락을 가지고 믿는 것. 의미가 확장되어 맥락이 있으므로 굳게 믿고 지키고 있는 생각을 의미합니다. 주로 정직을 신조로 삼다, 폭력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나의 신조이다, 생활의 신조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조를 공유하는 단어로 조리의 조는 나뭇가지, 맥락, 리는 다스리다. 풀어서 이해하면 맥락을 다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의미가 확장되어 말이나 글 또는 일이나 행동에서 앞뒤가 들어맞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말을 조리 있게 하다, 조리 있게 잘 설명하다, 이 글은 조리가 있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조건의 조는 나뭇가지, 맥락, 건은 사건, 풀어서 이해하면 맥락이 있는 사건. 의미가 확장되어 어떤 일을 이루게 하거나 이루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갖추어야 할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이상적인 배우자의 조건, 좋은 직장의 조건, 조건을 제시하다, 조건을 갖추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신탁입니다. 여기서 신은 믿다, 탁은 부탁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믿고 부탁하는 것, 즉 믿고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의미가 확장되어 일정한 목적에 따라 재산의 관리와 처분을 믿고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탁자가 재산을 수탁자에게 신탁하면 수탁자는 위탁자를 대신해서 재산을 잘 관리하고 발생한 이익을 수익자에게 줍니다. 수익자는 위탁자가 지정한 사람이나 위탁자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재산을 신탁하여 관리받다, 투자 신탁회사, 광복 후 연합군이 신탁 통치하였다, 신탁 통치 반대 운동을 하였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탁을 공유하는 단어로 부탁의 부는 주다, 맡기다, 탁은 부탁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어떤 일을 해달라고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신호입니다. 여기서 신은 믿다, 호는 이름, 부르다. 풀어서 이해하면 믿고 부르는 것, 즉 서로 믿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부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무엇 해라는 신호를 보내다, 신호를 받다, 수신호, 신호등, 구조신호, 전파 신호가 약하다, 신호가 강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호를 공유하는 단어로 기호의 기는 기록하다, 호는 이름, 부르다. 풀어서 이해하면 기록하기 위한 이름. 의미가 확장되어 어떤 뜻을 나타내기 위하여 쓰는 표시를 의미합니다.